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오늘은 어 오늘 히바우두 선수를 네, 써보려고 해요. 일단 같은 현재 저와 같은 클랜에서 활동하고 계신 멍멍이님께서 현재 어, 히바우두 계정을 빌려주셨고요. 일단은 네, 일단 소리 줄이겠습니다. 어, 이런 거 다 설정해두고, 네, 설정해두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거 전부 다 설정해두겠습니다. 일단 선수 이름 보이게 하고요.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히바우두 일단은 간단하게 스쿼드로 보여드릴게요. 네, 스쿼드로 보여드리고, 스쿼드로 보여드린 다음에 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현재 스쿼드고, 쿠보가 네, 섀도우 스트라이커, 그리고 공미 두 명이 현재 히바우두 선수하고 호나우지뉴 선수예요. 자, 과연 어떨지 경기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네, 투어로 일단 투어로 들어온 상태고, 체감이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뭐 저는 현재 대리뽑기나 뭐 전설을 뽑으시면은 제가 그 전설 네, 체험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 뭐 저게 저한테 신청하고, 신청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제 이메일로 네, 알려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네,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쿠보 선수 있고요. 히바우두 저기 있죠. 히바우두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호나우지뉴. 이미 제가 호나우지뉴 써봤기 때문에, 아이고, 이게 제가 지금 어, 오늘 처음 하는 경기거든요. 네. 자, 히바우두 잡았습니다. 공. 자, 좋아요. 와, 뭐야, 침투. 와, 몸싸움 안 밀려요? 뭐야, 미쳤는데? 자, 다시. 어우, 몸싸움 밀리구나, 역시. 와, 근데 되게 좋아요. 첫 터치가 되게 좋았죠, 아까? 놀랐어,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오, 네. 이렇게 먹히진 않았고요. 일단 히바우두 선수가 만렙은 아닌 것 같죠? 네, 만렙은 아닌 것 같고 만렙이 됐을 때 구십사로 알고 있는데 뭐 히바우두 선수가 선수 몇 명을 제치는데 그 수비수들이 네. 어, 히바우두 선수가 공을 안 빼앗기니까 태클을 걸어가지고 반칙을 했습니다. 아, 저렇게 패스가 연결이 안 되면 안 돼요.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아, 몸싸움이 아쉽긴 하네요. 아까 그래도 밀리지 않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굉장히 네, 놀랐어요. 자, 히바우두 감아차기. 아, 역시 이거는 네, 컨트롤 슛. 네, 현재 저거 돼 있고 아쉬운 순간. 자, 히바우두. 자, 히바우두 저기 있죠? 와, 아, 까비. 저거 타이밍 놓쳤죠? 어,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히바우두가 생각보다 제가 나쁘지 않은데요? 물론 히바우두 선수의 좀 단점이 있다면 체력이 좀 약하다는 건데, 아, 이거는 네, 저의 실수고, 일단 히바우두 선수의 그 스피드하고 네, 침투력을 보면은 그래도 역시 네, 전설답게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터치도 되게 깔끔하고요. 아, 이거는 공을 잡지 못하고, 그래도 전반, 어, 전반 경기하는 내내 히바우두 선수가 많이 보여가지고 체감을 좀 많이 느껴봤는데, 역시 괜히 레전드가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됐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현재 히바우두 선수가 현재 팔십구 정도가 되고요.
네, 현재 레벨이 이 레벨밖에 안 돼요. 이십칠 레벨 중에서 이 레벨밖에 안 되고, 와, 볼 컨트롤 구십육. 와, 근데 진짜 만렙 되면 진짜 미치겠는데? 볼 컨트롤 구십육, 역시 볼 컨트롤 되게 좋았죠. 드리블 구십이, 속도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많이 아쉽네요. 팔십, 킥파워 팔십오. 와, 근데 볼 컨트롤이, 와, 어, 룰렛도 사용할 수 있네요. 어쩐지 되게 선수 되게 잘 따돌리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 구십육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자, 측면 돌파. 자, 감아차기가 좀 안 좋긴 한데, 아, 까비. 어, 그래도 되게 공격 좋았죠? 네, 깔끔했죠, 그래도. 어, 키퍼가 잘 막았네요, 그래도. 히바우두 선수가 헤딩이 되려나? 잘하는 헤딩을? 자, 호나우지뉴. 자, 쿠보 달려가는데 공 잡지 못합니다. 생각보다 느리네. 왜 어디다 던져? 자, 멀리 패스하고요. 자, 호나우지뉴. 자, 히바우두한테 연결이 안 됐습니다. 아쉽게. 어, 자. 자, 좋아요. 히바우두. 자, 히바우두. 히바우두. 아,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오, 그래도 슈팅력 나쁘지 않아요. 킥파워가 팔십오여서 그런지 좋습니다. 자, 히바우두 다시 한번. 근데 키퍼 왜 이렇게 잘 막아? 뭐야, 야신이야? 왜 아까도 이렇게 잘 막아, 근데? 저걸 막는다고? 한 손으로? 저 키퍼 누구죠? 자, 과연?
자, 위험해요. 자, 위험합니다. 오, 네, 태클 좋았어요. 네, 태클 좋았고, 자, 이대로 호나우지뉴한테 연결되고, 자, 진유가 이거는 반칙이죠. 히바우두 나쁘지 않아요. 네, 이 레벨인데 이 정도면은 만렙 됐을 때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쿠보. 아이고, 패스가 왜 저래. 자, 히바우두. 와, 좋다. 자, 쿠보가, 자, 좋아요. 히바우두. 자, 과연? 아니, 진짜 <laughs> 골 넣기 왜 이렇게 힘들어? 좋아요. 와, 히바우두 공격 되게 많이 했던 걸로 아는데. 자, 마지막. 아, 네, 아쉽, 아쉽게도 영 대 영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아쉽지? 이번 경기 솔직히 키퍼가 미치긴 했어요. 네. 보시면은 세이브 다섯 개. 와, 이거 프로페셔널인데 세이브 다섯 개? 아, 대단하긴 하네요. 이제 선수 평가 보고, 네, 하이라이트 본 다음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 점 오밖에 안 됐어요. 그래도, 어, 태클은, 네, 백 퍼센트 확률이고, 가로채기 일 회, 유효 슈팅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성공했고요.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네. 공격 잘하긴 했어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 보고, 네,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네, 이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찼죠? 자, 히바우두. 근데 진짜 드리블 미치긴 했어, 히바우두가. 키퍼가 쳐낸 모습이었고, 히바우두. 자, 히바우두. 자, 여기서, 아니, 키퍼 이렇게 잘 막았는데. 다이빙 보소. 자, 이거 역시 히바우두 선수고요. 자, 히바우두가 잘 차는데 저걸 어떻게 막았어?
아, 진짜 키퍼. 네, 이렇게 오늘 히바우두 선수를 써봤는데 어, 정말 재밌고 네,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